좋아요, 구독!
네, 먼저 우리 유창희 대표님은 나이벡이고요. 우리 김선규 전문가님은 해성디에스 꼽아주셨습니다. 네, 먼저 우리 유창희 대표님과 함께 나이벡 살펴보겠습니다. 뭔가 노화랑 관련돼 있던 종목으로 제가 기억을 하긴 하는데 어떤 전략을 좀 세우면 좋을까요?
네. 네. 네, 나이벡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치주재생 소재 리제노머 관련해서 유럽하고 국내에서 상당히 긍정적인 임상 결과가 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아무래도 주요 빅파마하고 신규 기술 계약 가능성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또 이 회사가 항암제라든지 뇌질환 치료제 분야에서 또 관련된 기업들 기술 제휴 몇 개 맞은 게 있고 또 신규로 기술 제휴를 맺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다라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약물 전달 플랫폼 분야에서도 관련해서도 나이벡이 좀 기술력을 인정받고 있다 보니까 뭐 당뇨라든지 뭐 비만 뭐 이런 쪽으로도 다양하게 좀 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좀 평가를 받고 있어요. 그래서 이쪽에 대한 어떤 그 성장 기대감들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이제 그쪽 이제 펩타이드 기반의 신약 개발이라든지 뭐 비만 치료제 같은 걸 감안한다라면 약간 사실은 저도 뭐 바이오주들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그쪽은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다른 건 공부하면 잘 알겠는데 바이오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사실 약간 기술적인 측면에서 많이 좀 분석을 하고 좀 말씀을 드리는데 나이벡을 보시면 작년 9월부터 보시면 상승과 하락이 반복이 되면서 약간 삼각수렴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패턴이 아닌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어찌되었든 최근 한 1년 정도 주가를 보신다라면 16,000원이 좀 중요한 지지선 역할을 좀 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다시 이 삼각수렴 상단을 돌파를 하려고 하고 있다라는 거. 그리고 16,000원이면 바이오주들 그 특성을 봤을 때 이 가격이 그렇게 그러니까 지금 가격, 지금 한 18,800원 가격대가 공략을 한다고 했을 때 그렇게 매우 위험한 가격대는 아니다. 그러니까 높은 가격대가 아니라는 거죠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도 좀 저는 장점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최근 저점 한 16,500원이 크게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좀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분할 매수 관점으로 접근해 볼 수 있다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. 요즘에 어쨌든 바이오 관련된 이슈 기업들이 좀 이슈가 좀 있고 지금 한 2주 가까이 지금 보시면 한 열흘, 10거래일 정도를 옆으로 지금 한 18,000 중심으로 횡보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여기서 이제 방향이 상방으로 열린다라면 일단 21,000원 정도까지는 무리 없이 올라갈 수 있는 위치가 아닐까 판단하고 있습니다.
네, 먼저 우리 나이벡 살펴봤습니다. 빅파마와 또 신규 계약 가능성이 있다라는 부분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상승 전환하려고 하는 위치에 있다라는 부분도 함께 보시면 좋겠습니다. 이번에는 해성디에스 살펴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이 종목은 어떤 전략 세우면 좋을까요?
네, 해성디에스 보통 봤을 때 반도체 후공정 관련된 종목으로 많이 보시고 있고요. 그다음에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생산하는 걸 보시면은 그 후공정 패키징용 substrate하고 그다음에 lead frame을 주로 만드는 회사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해성그룹에 속해 있는 회사고요. 또 이 종목이 우선 자율주행 관련주로 상당히 속해 있는데 이 종목 같은 경우 앞으로 이제 차량용 전장, 그중에서 특히 이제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칩이라든가 여러 가지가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후공정으로 패키징, 그다음에 거기에 들어가는 substrate, 즉 바닥판이라 그러죠. 그 밑바닥판을 여기에다 공급해 줄 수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자율주행 관련주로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현재 봤을 때 그 차량의 전장 관련해서 현재 LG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회사들이 더욱더 그 전장 관련해서 그 강하게 지금 드라이브를 걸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해서도 그만큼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. 그래서 이 해성디에스 같은 경우에는 자율주행도 있지만은 또 반도체 후공정, 그다음에 또 전기차 관련된 이런 복합 테마로도 같이 엮일 수 있는 종목이란 걸 보시면 되겠고요. 그다음에 이 차량용 전장 부품의 lead frame 같은 경우가 앞으로 이제 좀 더 많은 역할을 하게 되는데 결국은 이게 이제 결국 이 다른 그 비메모리 분야 혹은 레거시에서 나오는 이런 그 전장의 이 자동차 전장에 대해서는 더욱더 필요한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보셔야 되고, 그다음 세 번째 3단계 자율주행하고 그다음에 차량용 반도체 성장을 할 때 일에 따라서 여기에 들어가는 부품들에 대한 실적 기대감들이 좀 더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좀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차트를 지금 보시게 되면은 43,600원 자리에서 지금 지지를 받고 올라와서 지금 바닥을 다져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요것도 역시 삼각 수렴을 지금 좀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43,600원 요 지지대를 기반으로 해서 이 위로 올라갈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 이평선이 역배열이기 때문에 상당히 조금 겁을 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더 떨어지지 않을까라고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렇지만 여기 자리에서 봤을 때는 현재 자리에서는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자리라고 보고 있고, 그래서 오늘 매수가 44,900원 시초가로 일단 여러분께 제시를 해드리고, 그다음에 목표가로는 1차로는 우선 단기적으로 55,000원까지 우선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55,000원 자리까지 우선은 보고 여기까지 상승하면은 그 다음에 여기에서의 추이를 봐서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는데, 중요한 건 여기에서 손절가를 굉장히 짜게 드렸습니다. 손절가는 44,000원짜리를 제가 드리고 있고요. 자, 그래서 왜 이렇게 드렸냐면은 장중에 얘가 이제 떨어졌다가 아래 꼬리 주고 다시 올라오는 경우들이 종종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. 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에서 이 44,000원 자리가 무너졌다 그러면은 사실 좀 더 밑으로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아래쪽에서 매수 포인트를 잡는 것이 중요하다. 요거 말씀드리겠습니다.
좋아요, 구독!